템템님 근데 왜 제가 전화 걸 때마다 안 받아요? 뭐 물어보려고 전화만 걸면 왜 제 전화 안 받는 거예요?
언제 했는데?
내 핸드폰 부숴버린다 진짜로.
오호. 아, 나 씻으러 갔을 때 한 거 아니야?
너 어떻게 맨날 씻냐? 아 원래 맨날 씻는 건 맞는데.
되지 않냐? <laughs>
아니 어떻게 맨날 내가 전화 걸 때 이십사 시간 씻고 있어.
아니.
형 눈치 존나 없다 형.
아 그래? 그거야?
아니 아니야.
아 그거구나.
타이밍이 안 좋았네.
부끄러웠구나.
아.
부... 에? <laughs> 왜? 왜? 왜 부끄러워?
아니 몇 년을 봤는데 아직까지도 막 그렇게 나한테 전화 오는 게 뭐, 같냐? 씨발 뭔데? 야! 다 듣고 나가! <laughs> 씨발 족같다. 다 듣고 나가!
데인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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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인지리.
어 깼어 깼어 깼어.
봐주세요 해체 중. 나이스.
음, 지누 신문 좋아.
아 지누 형이 카페에서 잘한다니까?
음.
약간 학창시절 그게 좀 있나봐.
뭐 새끼야?
아웃사이더 그것 때문에 존나 잘 돌아다녀. 아무도 관심을 안 줘갖고.
약간 패시브 같은 건가?
그치.
세월이 흘러서 얻게 된? 와 부럽다.
뭐지? 칭찬이냐?
어쌔신 타입이었네.
존재감을 옅게 만드는 능력이 있네.
음.
멋진.
아 어쩐지 지누 학창시절에 별명이 다크 템플러였는데 그게 괜히 그게 아니었구나. 죄송.
만우절 농담이시다.
이사이 디지털.
다 만우절 농담인 거지 이거? 다들 진지하게 그런 얘기하는 거 아니지? 욕한다 씨발 대답 안 해서.
어 서마 서마 또 필요.
나 인생 레전드다. 자기 전에 레식하고 일어나서 레식하고 인생 뭐냐 이거 도대체 무슨 인생이야 이거.
내 인생 비꼬는 거 아니지?
<laughs> 너 뭐야?
인생 비꼬시는 거 같아.
아 이거
여기 같이 있는 사람들 세 명 있는 거 아니야 여기?
아니지?
아 근데 돌포기 형도 아까 나 자기 전에 레식하고 일어나서 레식하고 있는 거 같은데.
아 씨발 마. 아 걸고 넘어지지 마. 가만히 있잖아.
<laughs> 아니
나 아니야.
꼭 닫고.
나 지금 녹턴 됐어 지누야.
<laughs> 피해망상.
피해망상 오졌다.
씨.
Rotate. 오케이 자. 아 너가 해. 아 미친놈아! 양부모의 미덕을 무시하는 개새끼!
<laughs> 너가 너가 해라는 말이 마침표가 찍히기도 전에 <laughs> 대가리 뚫렸어. 야, 마침표가 실프 이마 정중하게 찍혔네. <laughs>
<laughs> 아, 씨 미안.
얘들아 고생했어.
그래.
나도 방종하고 밥부터 먹어야겠다 일단.
참.
음, 얘들아 나 자고 일어나서도 있을 거지?
아, 나 생활 패턴 언제 돌아오냐? 나 아침 나 아침 방송하고 싶어. 생활 패턴이 돌아왔으면 좋겠어.
무리야. 나랑 같은 생활 패턴을 유지해줘.
아침 방송하고 싶어.
넌 내 거야.
아, 뭐라는 거야, 씨.
우결. 우리 우결 중이잖아. 우리 결국 레식했어요.
너 제발 그런 개 잡소리 안 하면 안 돼? 나 정말 너에게 안 좋은 말이란 안 좋은 말은 다 하고 싶어 정말.
잘 자요.
진짜 나 너에게 좋지 않은 얘기는 다 하고 싶어 진짜. 너에게
평소에도 그러지 않았어, 근데?
나쁘게 할 수 있는 얘기는 다 하고 싶어 너에게.
<laughs> 좋은데? 사랑해요.
죽었으면 좋겠어 난 네가.
잘 자요.
<laughs>
<laughs> 쫄기라도 했겠냐고. 아무도 안 쫄지.
주먹이 곧 나의 무기요.
아, 잘못 날렸어!
야! 어라? 어, 어떻게 된 거지?
아, 잘못 날렸어!
야! 어라?
일이 되었구려.
풀 써서 제가 내 이 맞아준 거 봤냐, 지누야?
게임 고수. 너 심리전 존나 잘한다. 풀예측하는 거 봐. 존나 잘한다 너. 너 왜 실버에 있냐?
와, 전설이다. 와, 전설.
블루 먹을래?
어. 야, 전설이다, 진짜로.
이거 노잼인데 언제 끝나요 노래?
<laughs> 전 재밌는데요?
노래 노잼인데 언제 끝나냐고요?
완전 재밌는데요?
노래 개노잼이다.
못하시니까 노잼인 것이죠.
네 얼굴?
네 얼굴?
네 얼굴 꿀잼?
네 얼굴도 꿀잼?
키키로 삥빵뽕. 네 얼굴 존나 꿀잼.
핑팡퐁퐁퐁.
존나 유치함.
우주에서 제일 웃김. 뭐하셈?
네 얼굴 웃다 토 나옴.
음. 그냥 또 나옴?
<laughs> 와, 말 존나 심한 거 봐.
어쩔, 네가 선빵침.
상처받음?
어쩔, 네가 선빵침.
말 존나 심하네.
어쩔, 네가 선빵침.
들어와. 야, 투보야, 스팀 아이디 좀 알려줘.
저요? 어, 잠시 코드로 보내드릴까요?
어, 어.
뭐야, 근데 둘이 말 놓은 거 아니었어?
네.
뭐가?
코드로 보낼게.
나, 아니, 둘이 말 나왔는데 투보가 안 놔.
<laughs>
코, 코드로 보낼게.
아니, 나는 분명히 났거든? 응.
가, 강자 받아 빨리.
강지야?
강지야?
아니, 가. <laughs> 야?
야? <laughs> 씨발 너무 났는데.
아니, 그니까 그 누나인데 발을 놓는 게 아니고 야로 바뀌는 거야.
<laughs>
어.
야, 누, 누, 누나.
음.
되게, 되게 극단적이구나, 투보가. 음.
누나.
음.
나도 똘복이랑 말 놓기로 했는데.
언제?
언제라는데?
언제? 나 어제 많이 취했나?
야, 똘복아. 아니 근데 솔직히 생일 일 년도 차이 안 나면은 그냥 친구지 임마.
야.
맞는 말이긴
언제?
아니 씨발 삼백육십오 일 차이 안 나고 삼백육십일 일인가 차이 난다고 친구라고 하네.
하지.
미친 새끼인가 진짜 씨발.
템템버린이랑 김똘복도 생일 한 세 달 차이 나니까 친구하잖아.
너 씨발 여덟
야, 같이 구사니까 친구인 거고.
이야.
너 씨발 앞으로 여덟 시 오십구 분에도 여덟 시라고 말해라 개새끼야.
<laughs>
이 씨발 미친 새끼 아니야.
아홉 시네요. 게임 슬슬 시작하죠?
오케이.
에이.
또 왜 까먹었다.
야, 진우야, 코드 좀 알려줘. 네 친구. 네
그
아.
친구가 아닌데?
내, 내 친구? 템, 템템버린 코드 뭐야?
어, 너 코드.
아니, 아니, 아니.
똘, 똘복아!
<laughs>
코드, 코드 뭐냐? 우리 친구 맞지?
네, 진우 형. 뭐라? 네?
우리 친구 맞지?
아이 친구라니요.
좋겠다.
지누 형이라는데?
아 그래?
형님. 예.
족밥 새끼.
누구나.
이거 친구 코드 어떻게 보냐?
너 씨발 새끼야. 맞짱 뜨자 그냥.
어제 보니까 <laughs> 어제 보니까 족밥 같긴 했어.
서열 정리 확실. 어. <laughs> 어? 너도 그렇게 생각했냐? <laughs>
뭔데 그거?
나 저번에 너희 만날 때 한 스물여섯 시간?
아니야.
이 정도 깨, 깨서 밖에서 활동해봤는데 할만해.
아니 그냥 쳐 자고 나오라고. 그럼 왜 밤을 새고 나오냐고.
나? 나 잤으면 안 나갔을걸?
그럼 나오지 마. 잠을 자.
내 걱정해주는 거야?
안 나오면은 안 나온다고 뭘 할 거면.
대박. 너 지금 내 걱정해주는 거야?
어?
아, 사실 안 나오면 안 나왔다고 뭐라고 했긴 한데. <laughs> 근데 뭔가 나 때문에 같으니까 약간 죄책감 들잖아. 짜증나게.
그 짜증나는 부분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시면은 제가 뭐 이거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일지 아니면은 부정적으로 받아들일지 생각을 할게요. 그러니까 그 제가 피곤한 거에 대해서 짜증을 느끼시는 부분이 그러니까 본인 죄책감 들어서 짜증나는 건가요? 아니면은 걱정돼서 짜증나는 건가요? 아니면 뭐예요 그거?
원래 다른 사람이 나 때문에 피곤하고 아프면은 짜증나요. 죄책감이 들기 때문이죠.
전 템템버리님이 저 때문에 아프면 걱정을 할 것 같은데요.
아하. <laughs>
짜증이 아니라요.
아, 그렇구나. <laughs>
그게 옳은 순서가 아닐까요?
오호라. 음.
우리 팀 조합 때문에 엘라를 못하겠다.
일 킬 주나? 아, 주나 하려나?
엘라 해. 난
아니, 그럴 수 없어.
알라, 알라, 알라,
은혜 믿어.
고요가 있잖아.
에, 에, 에,
그래?
응.
음,
없네, 이제?
어, 엘라 해. 난 널 믿어.
아, 엘라,
아, 밴딧이 있잖아.
에. <laughs>
그냥 해. 난 널 믿어.
<laughs> 안 돼, 아.
와, 오릭스!
엘라 같은 건 이길 때 해야 해.
은혜 하고 싶은 거 하렴.
아니면 욕 뒤지게 처먹을 수도 있죠.
어른들이 미안하다.
아니야, 내가 욕은 일단 무조건 내가 먹을게.
<laughs>
어, 그럼 내가 못하면 진호 오빠가 욕 대신 먹어주는 거야?
가능하지.
오케이.
오, 이걸 대신 먹어주네.
밥은 대신 못 먹어도 욕은 대신 먹을 수 있으니까.
<laughs>
오호라.